있을지 어떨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SK텔레콤의 이번 롤드컵 첫 번째 경기 준비됐습니다. 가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대결 경기 보시죠. 네, 2016 LOL 롤 챔피언십. 자, 그룹 스테이지 2일차의 매치 1 시작됐습니다.
사실 어제 top 제이스가 G2에서 나왔을 때 그 조합 형태와 굉장히 흡사하거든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SKT가. bottom만 달라요. 그때는 진 브라움이었고 지금은 이즈리얼 알리스타인데 결국 쏘는 챔피언과 뭐 서포터 쪽에서 든든한 챔피언이 나온 것까지 감안하면 메커니즘이 참 비슷하다고 봐야 되는데 어제 저희가 경기를 뭐 따로도 얘기했고 경기 중에도 많이 얘기했지만 사실 top 제이스에 대한 혹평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래서 이 경기가 되게 의미도 있을 것 같고 SKT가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할지 진짜 궁금하네요.
그렇죠. 듀크 가면 다르다, SK 가면 다르다. 뭐 그런 판단이 있었으니까 제이스를 꺼내 들었겠죠.
제이스는 분명히 핫한 픽이에요. top에서 선수들이 고평가하고 있고요. 그런데 어제 경기들 쭉 곱씹으면서 들었던 생각이 그냥 그레이브즈 같은 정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